야, 오늘 알바비 시키냐? 네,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저는 지금 곽 사장에게 얻은 드론을 갖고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좋은 일요일이라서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해볼게요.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야야야. 야야야야. <laughs> 저 어디 갔어? <laughs> 걸렸어요. 큰일 났네. 죄송합니다. 끝. 아, 찾았습니다. 아, 여러분, 드론은, 아까시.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찾았습니다. 여러분, 드론은 더 넓은 곳에서, 없는 곳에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위험해요. 아, 근데 마음대로 잘 안 되네요. 아, 그저 스릴 있고 재밌습니다. 네, 여러분, 드론 잘 보셨죠? 드론은 저 위에까지 <laughs> 올라갔는데 일단 겨우 찾아왔습니다. 찾아오고 이번에는 RC카, 이건 초보자용인데 되게 간단해요. 버튼 이게 스티어링 이제 요거는 핸들 보시면 이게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이거를 처음에 조정을 하시고 센터를 맞추신 다음에 이걸로 하시면 좋습니다. 저기 그다음에 요거 핸들이고요. 요거는 앞, 뒤, 앞, 뒤입니다. 한번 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laughs> 보셨죠? 굉장히 재밌네요. 한번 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번 달려볼게요. 고! 네, 여러분 일요일날 오늘 날씨 풀린 날에 한번 밖에 나와서 한번 놀아봤는데요. 캐치볼도 하고, 예, 드론도 날려보고, 예, rc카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날씨 좋을 때 한번 나와서 해보시죠. 전 에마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고! 아, 쏘리 쏘리.